하나님의 사랑을 실행할 만한 가장 좋은 환경도 가정에서 제공하지만 그 사랑이 가장 필요한 현장도 가정이라서 우리는 그곳에서 사랑을 시작해야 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행해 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냐? 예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. 예수님이 보이시려고 한 건 우리를 공감하시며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구원과 소망의 길로 어떻게든 끌어내시려는 이 참 사람과 참 하나님 되신 모습을 멈추지 않으시잖아요. 우리가 바로 그걸 닮는 겁니다. 예수님을 닮는 사랑으로 배우자를 사랑하는 것은 이런 것 같아요. 배우자와 함께 오늘을 사는 겁니다. 남편과 아내는 서로 만나기 전까지 모르던 사이입니다. 그의 삶을, 그의 경험을, 그의 감정과 생각을 몇 년 같이 살았다고 다 아는 척해서는 안 되는 사이란 얘기입니다. 근데 우리가 결혼하고 나서 부부의 연을 맺고 나면 다 안다는 듯 비난합니다. 정죄합니다. 가르치려 듭니다. 고치려 합니다. 그러면서 이런 말들을 계속 반복하지 않습니까? 아휴, 나 같으면 그게 그렇게 하기 어려운가? 말을 못 알아듣네, 말을. 아휴, 아, 이건 제가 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설교를 준비할 때 하늘로부터 이제 받은 메시지입니다. 부부 사이에 이런 말들이 자주 오가고 있다면 우린 배우자를 함부로 대하고 있는 겁니다. 내가 그를 다 안다는 듯이 여기고 있는 겁니다. 마치 내가 그의 하나님이 된 듯 고집스럽게 그 위에 서려 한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을 닮은 사랑은 서로의 지나온 삶과 그리고 지금 살아가면서 겪고 있는 감정과 생각을 섣불리 단정짓지 않는 겁니다. 상대방을 더 알기 위해서 귀를 열고 표정을 밝게 하고 입을 다무는 겁니다. 나는 아무렇지도 않지만 배우자의 기분이 가라앉은 듯 보이고 마음이 상한 듯 표정을 짓는다면 그 가라앉은 자리에 나도 가는 거예요. 그 아픔을 공감하기 위해 곁에 묵묵히 서기로 하는 겁니다. 곁에서 여전히 배우자의 마음이 얼마나 힘겨울지에 대해 그저 든든히 서서 지지해 주는 겁니다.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. 고마워. 당신이 있어줘서 든든해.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였던 사랑을 배우자에게 보이는 겁니다.